루이루이네를 오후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루이루이네 담당 리롱 사육사님과 금쪽이가 등장했습니다. 금쪽이 출근하기 싫은지 머뭇거리고 있어요. 사육사님이 죽순으로 금쪽이 유혹에 성공합니다. 금쪽이 누나는 먼저 출근해서 나무 위에 있습니다. 금쪽이 죽순 하나 받아서 자리 잡고 먹방을 시작합니다. 금쪽이 누나는 나무에 매달려서 죽순을 달라고 하네요. 사육사님이 애정어린 손길로 쓰다듬어주고 죽순을 손에 꼭 쥐어주네요. 금쪽이 누나도 나무 위에서 죽순 먹방 시작합니다. 금쪽이도 모처럼 얌전하게 죽순을 먹고 있네요. 루이루이네 남매의 평화로운 식사 시간입니다. 아기 판다들 죽순 먹는 동안 루이루이 식사도 준비가 되었습니다. 내실문이 열리고 루이루이도 식사하러 방사장으로 나옵니다. 우리 루이루이 여사님도 맛있게 죽순 먹방 시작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점심 식사 시간입니다. 잠시 후 나무를 오르고 있는 금쪽이를 발견했습니다.
자기 죽순을 다 먹고 이제 누나 죽순을 뺏으려 하네요. 누나의 방어전에도 우리 금쪽이 죽순 강탈에 성공합니다. 점심 먹다가 죽순 뺏긴 누나는 죽순만 쳐다봅니다. 금쪽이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죽순 먹방을 이어갑니다. 엄마도 금쪽이 육아 해방 상태로 맛있는 점심 식사 시간을 이어갑니다. 금쪽이 누나가 안타깝네요. 남은 30초 먹방도 잘 감상하시고 힐링하세요.